소학서제. 고자 소학의 교인이 세소응대 진태지절과 애친 경장용사 친우지도하니 개소이 위수신제가 치국평천하지본이니. 집해 보겠습니다. 소학은 소자 소입지항야라 삼대 성시에 인생 팔세 얻은 개입 소학이 수교언하니라. 새는 위파수어지하야 이읍진이요 소는 위운추어지하야 이거진이라. 응은 위락유락이요 대는 위탑술이라. 절은 예절야라. 친은 부모야요 장은 존장야라. 또는 즉 강습지방야라. 차는 언소학지교 소이위 타일대학 수지 지평지 근본야라. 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예, 소학서제네요. 고지 옛날에 소학에서, 소학에서 어, 물, 사람들에게 물 뿌리고 또 쓸며 또 응하고 대답하며 나아가고 물러나는 그 예절과 어버이를 사랑하고 어른을 공경하고 또 스승을 높이며 또 벗을 갖다가 친근히 하는 방도, 방도를 가르쳤으니, 가르쳤으니 개소이위 수신제가 치구평천하는 뭐 이는 모두 소이는 이유, 까닭, 뭐 장소 이란 뜻을 가지고 있죠. 위는 하다, 떼다, 만들다, 위하다 등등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는, 이는 소위 순 자신의 몸을 닦고 수양하고 집안을 잘 가지런히 하고 나라를 잘 다스리며 천하를 갖다가 음, 평정하는, 평정하는 근본이 된다.
네, 집회를 보겠습니다. 집회. 집회는 어, 여러 가지 해석을 모아놓은 글이 되겠습니다. 음, 소학은 어린이가, 어린이가 들어가는 학교인데요. 학교인데, 에, 소학 책명으로도 있고 어린이 배우는 것도 있고 소학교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소학교, 학교를 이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 융성, 그 삼 대에 융성했던 거죠. 삼 대의 융성이라는 거는 하나, 주, 중국 하나라, 은나라, 주나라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은주가 아주 융성할 때에, 융성할 때에는 사람이, 그 사람이 태어나면은, 태어나서 여덟 살이 되지면은 모두 그 소학에 들어가서 교육을, 교육을 받았습니다. 모두 사, 그 새는 물 뿌릴 새지요. 새는 물을 땅에, 물을 땅에 뿌려서, 뿌려서 그 이 읍진, 의 적실 읍자지요. 먼지를 적시는 것이요. 먼지를 적시는 것이요. 이 소는 쓸 소자죠. 쓰는 것이요. 소는 땅에 비지를 해서 운추 비추자, 비 땅에다가 비지를 해서 비지를 해서 그 먼지를, 티끌을 제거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음, 응은 부름에 예 하고 대답하는 것을, 예 하고 대답하는 것을 이루는 것이요. 또 대는 어, 답술하는 것입니다. 물음에 답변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절은 예절입니다. 예절입니다. 그리고 음, 친은 에, 그 친은 음, 가까이 하는 것인데, 음, 아, 예, 친자 중에도 아, 요거는 부모입니다. 어버이 친자입니다. 그래서 친은 어버이 부모이고, 또 장은 음, 어른장자 어른입니다. 그래서 존장입니다. 그리고 융은 음, 또 어, 존중하는 것, 스승을 높인다는 높을 융자지요. 존중하는 것이고, 친은 어, 가까이 하는 것이고, 도는, 도는 강습하는 그 방법, 강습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이 구절은 음, 소학이, 소학에서 그 교육하는 그 바가, 아까 교육하는 것, 그 까닭이, 예, 다음날, 훗날 대학 그 공부를 할 때, 대학 교육할 때, 대학에서 교육을 할 때 수신제가 치국 평천하의 근본이 이 됨을 말한 것입니다. 네. 요것도 요 시작은 여기서부터 요건 또 본문이 되겠고요. 이 필사기 강의 습지어 유치지시는 욕기 습여 지장하여 하며 화여 심성하여 이무 한격 불승지 환난이라. 네, 정오가 있는데요. 정오는 어, 잘못된 것을 바로 잡았다 이렇게 한 것입니다. 요 한격에 대해서 어, 바로 잡은 것을 말하네요. 한격은 저오 불상입야라. 저오는 부딪힐 저자에 또 거스를 오자입니다. 그래서 한격은 부딪히고 거스려서 서로 들어가지 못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네요. 어, 안격은 어, 동그라미는 이 줄을 단 분의 자신의 생각입니다. 내가 살펴보건대 이런 식이죠. 안격은 여민막 감격지격이니 즉 거역지의니 독여자니라. 집설까지 보겠습니다. 집설도 집회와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설을 모아놓은 것을 설명합니다. 진시라는 사람이 말하는 건 진시왈 불성은 불능승당 기교야라. 언인의 유치지시에 심지미우 소주하니 급시 이 교지는 욕기 습여지구장하고 화여 심구성하야 이무한격 난입하야 불승기교지 환난이라. 네, 여기까지입니다. 어, 이 필사는 반드시, 필자지요. 반드시 어릴 때에, 여기 이 어조사 어자가 있으면은, 어자가 있으면 어가 비교조사보다도 되고, 여기서는 에에서 이런 식으로 얼를 여러 가지 역할을 하지요. 여기서는 어, 에서 에 되겠습니다. 어릴 때에, 에, 어릴 때, 어릴 때 유치지시지요. 어릴 유, 어릴 치자입니다. 유치지시, 어릴 때에 그것을 갖다가, 음, 강론, 강론하고 익히게 하는 것이, 하는 것은 그 익힘의, 익힘의, 익힘과 그 지혜가, 지혜가 한 자라나서, 지혜가 함께 에, 자라나서 또 그 자라나며 그 교화와 교화가 또 마음과 함께 이루어지며 이루어져 이무한격, 한격이 상충된다는 뜻을 가지죠. 즉, 어, 그러니까는 부딪히고 음, 거스른다 해서 한, 상충되어서 부딪히고 거스려져서 거슬러서 음, 그것을 불성 감당하지 못한 그 가르침을 갖다가 이 갈지자가 그 가르치는 소학을 배울 때 그 가르침을 감당하지 못하는, 대학을 배울 때네요. 그 가르치지 못하는, 감당하지 못하는 근심이, 근심을 없게 하고자 했으이다. 없게 하고자 했으이다. 네. 이 소학을 배우는 거는, 즉, 그 대학을 배울 때, 그 대학을 배울 때, 그 이제 그 가르침을 갖다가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근심을 없게, 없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게 정오는 아까 설명을 했고요. 어, 부, 이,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 것. 한격은, 에, 그것을 부딪힐 저자에 거스를 오, 부딪히고 거슬려서 서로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에, 근데 여기서 안, 내가 살펴보니 격은, 격자는 백성들이, 살펴보는데 백성이 감히 그것을 거역하지 못한다. 거역하지 못할 때에 그 격자라는 뜻이죠. 격자이니 이 거역하는 뜻이 뜻이니 읽을 때 그걸 본, 본음대로 읽어야 한다. 독 여자는 본음 그대로, 격자 그대로 읽어야 한다라는 뜻이네요. 네, 집설 보겠습니다. 진씨가 말했네요. 불성이라는 것은 그 가르침을 감당하지 못하는 것. 불성이라는 것은 불능승당기교라. 그 가르침을 감당하지 못하는 것이다. 음. 이 구절은 어, 사람들이 에, 또 어릴 때에, 어릴 어린 시기에, 어릴 때에 사람, 아이들이 어릴 때에 그 마음과 지혜가 주장하는 바가 없었어, 없으니 이 때에 그때에 미쳐서 이것을 가르치게 되지면은, 가르치게 되지면은, 음, 무슨 그 익힘이, 그 익힘이 지혜와 지혜와 함께 자라고 또 교화가 또 마음과 함께 이루어짐을 이루어져서 음, 이루어져서 의무한계 상충되어서 상충하여 받아들이기가 어려워서 받아들이기가 어려워서 그 가르침을 그 가르침을 감당하지 못하는 감당하지 못하는 근심을 없게 하고자 없게 하고자 해서 어, 임을 말한 것입니다. 말한 것입니다. 네. 어, 금기전서를 수불가견이나 이잡출어 정기자 역다 엄마는 독자왕왕의 지기고금 의, 이의라 하야 이막지행하나니 수불지기 무고금지이자 고미시 불가행냐니라. 요 본문입니다. 중주 보통 주가 있는데 더 보탠 것을 보탤 증자, 주를 보탰다 해서 정주가 되겠네요. 직은 유 다만 다만 단자와 같고 이 달을 수는 유 어, 절마 절과 같다. 절자와 같다. 집회 전서는 위 삼 대 소학교인지서요. 정기는 위금소존 공예 내측 접 제편야라. 부자갱분지후로 제적불전하고 기행존자도 세인이 지기시세 부동이라 하야 막지능행하나니 막지능행하나니 계절부지기 중에 무고금지 이자는 실가행야라. 무고금지이는 즉 주자 수집 이성 차서자 시아니라. 시아니라. 네. 네, 금기, 금기전서는 오늘날, 오늘날 그, 예, 오늘날, 음, 옛날의 완전한 책을 비록 볼 수는 없습니다. 옛날의 완전한 책입니다. 오늘날 옛날의 완전 책은 비록 볼 수는 없으나 전, 전기에서, 전기에서 섞여 나오는 거지요. 잡출, 섞여 나오는 것이 이 많은 것은 많은데, 전기에서 섞여 나오는 글들이 많다는 얘기죠. 많건만은 어, 독자 왕왕 읽는 사람들이 종종 왕왕 왕왕 음, 단지 이것이 지금 옛날 것이 지금과 다르다고 하여 다르다고 하여 그것을 실행하지 않고 있으니 않고 있으니 이는 이는 어 옛날과 이는 여기 있네요. 옛날과 요 나중에 번역이 되겠네요. 옛날과 지금의 지금의 차이가 없는 것을 차이가 없는 것을 진실로 애초에 애초에 시초지요. 시가 애초에 해, 행하지 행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안 된다는 것을 전혀 알지 못한다. 전혀 여기입니다. 여기서 보면 네, 뒤에 고금지에서부터 하네요. 고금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는 옛날과 지, 오늘날의 차이가 없는 차이가 여기 무자가 여기죠. 차이가 없는 것입니다. 없는 것은 진실로 진실로 애초에 애초에 그 행하지 않는다. 행할 수 행하지 않으면은 안 된다는 것을 전혀 알지 못한 것이다. 모르는 것이다. 네. 다음 음, 증주 보겠습니다. 증주는 주를 더 보탰다고 했지요. 직은 다만 단자와 같고 수는 절자와 같다고 했습니다. 집회 보겠습니다. 어, 여러 가지 해설을 모은 것을 집회라고 그러지요. 전서는 위 삼 대 소학교인지서라고 했네요. 전서는 음, 삼 대 시절, 위, 그러니까 에, 하은주, 하은주 때, 하은주 시대에서 음, 소학에서 사람들을 가르치는 책이요. 책을 말하는 것이고, 또 전기는, 어, 전기는 음, 오늘날에 이게 남아있는, 오늘날에 오늘 남아있는 바, 공예는 예기 편명이지요. 공예, 예기, 공예, 내측, 내측 등의 여러 편의, 여러 편을 말하는 것입니다.
에, 자갱분지우는 붕, 음, 선비들을 구덩이에 묻어버리고 책을 불태운 것, 분서갱유지요. 진시황이 에, 질국을 통일하고 시황제가 된 이후에 진시, 진나라에서 어, 아주 좋지 못한 그런 어, 일을, 그 아주 좋지 못한 행동을, 행위를 한 거죠. 그 선비들을 구덩이에 파묻고 책을 묻은 것. 그래서 부, 그 묻어서 서적을 불태운 뒤로는, 뒤로는 그 전적들이, 옛날 그 책들이 음, 완전하지 못해서, 완전하지 못하고, 뭐 또 다행히도, 그 중에 다행히도 남아있는 것도, 남아있는 것도, 어, 세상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다만 그 지금 시대와, 아, 다르다고 하여, 같지 않다고 하여서, 음, 그것을 능히 행하지를 않았, 안 했습니다. 안 했으니, 이는, 이는 대개 그 중에, 음, 에, 이는 옛날과, 옛날과 오늘날에, 옛날과 오늘날의, 에, 오늘날의 다름이, 다름이 없다는 것을, 없다는 것은 진실로, 진실로 행할 만하다는, 행할 만하다는 그 사실을 갖다가, 어, 전혀 또 그것도 절대도 절대도 전혀죠. 전혀 알지 못한 것이니라. 알지 못한 것이다. 근데 옛날과 오늘날에, 오늘날에 다름이 없다는 것은, 다름이 없다는 것은 곧, 곧 그 주자가, 어, 주자가 수집하여, 수집하여 이 책을 완성한 것이, 이 책을 완성한 것이 곧 이것이다. 곧 그것이 이것이다. 완성한 책이 이것이다. 네, 본문입니다. 금파 수집하야 이위 차서하야 수지동몽하여 자기 강습하노니 서기유보어 풍화지 만일운이니라. 집설입니다. 진시왈 수는 색야요 집은 치하라. 수는 부야라.
동몽은, 동몽은 동유이 목매야라. 자는 조야라. 서기는 근사라. 풍화는 시서위 풍은 풍야요. 시서이고 위풍은 풍야요. 교야니 풍이 동지하고 교이 화지야라 하니라. 만일은 만분지 일야고 운이는 어사다. 주자 차서는 독, 속고자 소학지교하여 유기유보호국까지 풍화지 풍화대의 언을 왈서기 왈만일 개겸사이다. 만일, 서기와 만일은 겸손한 말이다. 오씨가 말하기를 주자지어 세교에 기유 유보어 당실이요 실즉 유공어 만세하니라. 어, 이 본문도 이게 끝인데 요 마지막 읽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위 정미 삼월 삭단에 회암은 제하노라. 집설 진시왈 순위 정미 송효종 십사 년야라. 회암은 주자 별호야라. 네, 금파지요. 금파 수집이라고 그랬네요. 지금 제법 많이 수집을 한 걸 금파 수집이라고 하지요. 이제 상당히 수집을, 책들을 수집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만들어서 자료를 많이 수집해서 이 책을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동몽 아이들에게 그것을 줄 숫자 주어서 강습에, 그 강습에 도움이 되도록 하니, 되도록 하니, 행여, 서기 행여, 그 풍속에, 풍속의 그 교화가, 음, 풍속의 교화에, 교화에 만분지 일이라도, 만분지 일이나마 도움이 되게, 보탬이 되기를 바랄 뿐이니라. 네. 진씨가 말했습니다. 색은, 아, 수는 찾는 것이요. 수는 찾는 것이고, 집은 모으는 것이고, 수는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몽은 에, 어려서, 어려서, 어려서 목매한 것이네요. 콩이 이제 이 싹을 심어놓으면 싹이 올라오면은 자기 그 콩 따까리 그거를 둘러씌고 올라오지요. 그래서 어린 아이가 태어나면은 그런 콩 따까리를 덮어 쓴 것이 아직 안 벗어졌다 해서 목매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자는 돕는다는 뜻이고, 서기는, 예, 서기 행년은 가깝다는 말이다. 가깝다는 말이고, 풍하는 음, 에, 못이, 그게 시경서문에 나오는 서문에서, 시경서문에서 바람을 일으키는 것이고, 바람을 일으키는 것이고 또 가르치는 것이다. 것이니, 것이니 바람을 일으켜 쓰고 또는 가르치는 것이니, 그 바람이, 에, 바람에 일으, 바람을 일으켜서 그것을 움직여 사물을 움직이게 하고 또 가르쳐서 변화시킨다라고 하였네요. 이거는 따옴표가 붙어야 됩니다. 풍화는 시서위풍 여기까지는. 네, 그렇네요. 만일은 만분지 일야라. 만일은 만분지 일이라고 말한 것은, 에, 만분지 일이라고 말한 것은, 음, 음, 만분지 일이라고 말한 것이 아니고 만분, 만일은, 어, 만일은 만분지 일이다. 그리고 운인은 일을 뿐이다 하는 말인데 어조사입니다. 어조사입니다. 어사이다. 그 주자의 이 책은, 주자의 이 책은, 음, 옛날 그 소학의, 옛날 소학의 가르침을 음, 이은 것입니다. 이을 속자지요. 옛날 그 소학의 가르침을 이은 것이고, 이은 것이니 국가에서 그 국가에서 국가에서 풍속을 교화하는 데에 크게 보탬이, 이 보탬이 이 큰데도 그 국가에서, 국가에서 풍속을 교화하는데 그 보탬이 아주 큰데도, 큰데도 석이라고 말한 것은, 석이라고 말하고 또 여기에는 만일이라고 말한 것, 이것은 모두 겸손하게 한 말이다. 오씨가 말하기를, 오씨가 말하기를 주자가 세상에서, 세상의 교화에 있어서, 교화에 있어서 어찌 당시에만, 그 당시에만, 당시에만 도움이 있었겠는가, 있었겠는가? 실로, 실제로는 만세의 공이 있었습니다. 공이 있었다고 한 것입니다. 순이, 정미, 이 삼월 삭자는, 어, 순희는, 음, 순희 정미는 이제 예, 삭단 회암은 제하다라고 그랬는데, 이, 이 진시가 말하기를 순위는, 순위정미는 어, 그러니까 효종, 당나라, 송나라 효종 때 십사 년인데, 요새 서기로 치면은 천백팔십칠 년이 되겠습니다. 천백팔십칠 년 회암은 주자의 배로가 되겠습니다. 네, 소학 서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